네, 주가 상승 촉매제가 있는 종목을 소개시켜드리는 종목 하이킥 시간입니다. 오늘은 탐방으로 보는 종목이란 컨셉으로 유망주를 제시해드릴 건데요. 메리츠증권 광화문금융센터 이희권 지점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뭐 준비하신 내용이 좀 다소 많으신 것 같은데요. 지금 뭐 탐방 다녀온 종목에 대한 이런저런 스토리 라인을 이제 설명해 주실 거잖아요.
네.
예, 제가 중간에 질문 안 할 테니까요. 준비하신 멘트를 쭉 이어서 그 종목의 매매 전략까지 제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엊그제죠. 1월 12일에 DIT를 탐방을 다녀왔습니다. 제 사진을 보시면 폭설이 <laughs> 굉장히 내리는데도 불구하고 엊그제 DIT 탐방을 직접 다녀왔는데요. 왜 갔냐면 12월 29일이었거든요. 12월 29일에 하이닉스가 어닐링 장비를 도입한다라는 기사로 이 DIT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 어닐링 장비라는 게 굉장히 힘든 기술이고 이를 하이닉스도 드디어 도입하는구나 굉장히 임팩트가 있었는데요. 저는 당연히 이때 어닐링 장비니까 이오테크닉스가 오르겠지라고 생각하고 이오테크닉스를 봤었는데 29일에 이오테크닉스는 3% 상승 출발해서 마이너스 전환했고요. 오히려 DIT가 어닐링 장비 도입 기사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폭설에도 불구하고 이거 하나 어닐링 장비가 하이닉스에 들어가냐 아니냐를 확인하러 탐방을 다녀왔고요. 어닐링 장비가 왜 중요하냐를 말씀드리자면, 이 어닐링 장비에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반도체 이온 주입 이후에 열처리나 레이저를 통해서 웨이퍼 표면을 재결정, 그러니까 담금질하는 건데요. 이런 기술적인 것보다 중요한 게 이오테크닉스를 비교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오테크닉스가 올해, 아니 20년에 예상되는 매출액이 3,300억, 영업이익 540억, PER이 31배 받고 있는데요. 원익 IPS 같은 경우에는 이보다 실적이 3배나 높은 매출 1조 원, 영업이익 1,800억을 받고 있는데 PER은 16배입니다. 매출액 차이가 3배가 나는데 영업이익 차이도 3배가 나는데 시총은 50% 차이고요. 그리고 ASML이나 Applied Materials 같은 경우에도 매출액이 4.65 billion 달러로 거의 비슷한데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은 3배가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매출액 차이는 비슷한데 시가총액이 큰 차이가 나는 거는 그 기업이 어떤 장비를 다루느냐가 가장 중요한데요. 그 장비의 기술적인 난이도, 그리고 장비의 가격, 그리고 이 장비가 향후에 확대 채용될 가능성이 높은지 낮은지가 중요한데, 어닐링 장비 같은 경우에는 국내 반도체 장비 업체가 개발 진행인 장비 중에서 가장 top class, 가장 비싸고 기술적 난이도가 어렵고 향후에 미세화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늘어날 수밖에 없는 장비이기 때문에 그 중요도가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DIT가 annealing 장비 수주에 성공한 게 사실이라면 지금 그 시총은 말이 안 되는 수치다라고 생각해서 탐방을 다녀왔습니다. 탐방 당시에 그 DIT에서는 SK하이닉스와 NDA, 그러니까 기밀 유지 협약이죠. NDA가 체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정보도 외부에 알릴 수 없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조금 정보 파악에 한계가 있었는데요. 그래도 그 제가 탐방을 통해서 이런 그 확인한 내용들을 말씀드리자면 동사는 2008년부터 레이저 개발팀을 설립해서 이미 그 레이저 커팅 부분에 있어서는 장비가 상용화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장비 상용화 이후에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 17년 이후부터는 공격적인 이 레이저 분야에서 연구개발비를 투자했는데요. 약 1년에 100억 정도 투자를 했습니다. 동사의 매출액 그리고 동사의 시가총액에 비해서 1년에 100억 연구개발비라면 상당히 공격적인 투자인데요. 이미 하이닉스와 NDA를 체결되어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보통 바이오 기업들이 라이센스 하기 전에 NDA를 체결한 것과 같은 현상이라고 보고 있고요. 제가 알아본 그 상황들은 먼저 특허청에서 특허를 확인했습니다. 특허청에서 특허를 확인하니 제가 그 관련 자료를 같이 제시해 드리겠는데요. 19년 10월에 반도체 표면 처리 시스템 및 방법에 대한 특허를 출원했는데요. 이는 웨이퍼 표면 처리, 즉 annealing에 대한 특허를 이미 19년 10월 달에 특허를 등록을 했고요. 또한 인력 채용 사이트를 제가 확인해 보니 여기 제가 제시한 그림을 보시면 반도체 레이저 어닐링 경력직 채용이라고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공격적인 투자 그리고 NDA 체결은 충분히 이 DIT가 SK하이닉스와 함께 annealing 장비를 공급할 가능성이 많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과거에 이오테크닉스가 이 annealing 장비로 3만 원인 주가가 15만 원 5배 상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주가가 이 어떠한 현실을 반영했을 때 이미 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그 기대감이 반영될 때가 가장 매력적인 투자 구간이라고 생각되고 있고요. 이미 뭐 유진테크라든가 파크시스템, 넥스틴, 디바이스 ENG 같은 종목들이 수주가 나오기 전에 주가가 선반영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동사가 이런 그 annealing 장비 외에 리스크는 없냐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뭐 무조건 된다라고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리스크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리스크는 첫 번째로 작년 20년에 실적이 굉장히 저조했다라는 게 큰 리스크인데요. 저조했던 이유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중국 출장이 제한이 되었습니다. 동사가 장비의 수주를 받으면 제작을 하고 그리고 제작이 완료된 이후에 반입 세팅을 하고 양산 테스트를 거친 이후에 10개월 내지 12개월 뒤에 매출 인식이 되는데요.
중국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 세팅, 반입, 양산 테스트에 있어서 동사가 건너가기 힘들기 때문에 이 매출 인식이 굉장히 delay가 되었습니다. 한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를 통해서 세팅 테스트 인력들이 출장을 가기 시작했기 때문에 작년에 안 나온 실적이 올해 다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1분기부터 실적은 기대해봐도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 지나간 실적은 리스크보다는 기저효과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강한 실적 turnaround가 예상되고요. 만약 annealing 장비의 수주가 실패했다, 이런 리스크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실패했을 때는 어떠냐라고 질문하신다면 동사가 지금 예금, 현금성 자산만으로 1,400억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금만 1,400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간 100억씩 현금 R&D 투자를 씀에도 불구하고 1,400억 현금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는 동사의 시가총액이 지금 1,700억이기 때문에 annealing 장비로 인해서 크게 기대감이 선반영된 부분도 없고 만약 실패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시가총액과 현금이 유사한 수준이기 때문에 이 큰 가격 하락은 제한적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한 실적 기준적인 면에서 동사가 디스플레이 영상 검사 장비가 메인이고요. 여기에 2차 전지 그리고 수소전지 roll-to-roll 공정 검사 장비를 현대모비스에 납품하고 있고요. 또한 자동차의 표면 이 도장이 잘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3D 도장 검사 장비를 현대자동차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탐방 결과 동사가 올해 제시한 이 실적 guidance가 매출액 1,200억 그리고 영업이익 200억이기 때문에 지금 시가총액은 여전히 저는 저평가 영역이다라고 생각되고 있고 여기서 만약 annealing 장비가 정말 수주가 일어난다라고 한다면 향후에 동사의 주가를 한 번 더 퀀텀 점프할 거라 보여지고 있고요. 비슷한 사례로 제가 유튜브를 찾아보시면 아실 텐데 5개월 전에 디바이스 ENG를 정확하게 22,200원에 말씀드렸습니다. 22,200원에서 59,100원까지 갔다가 현재 4만 원 후반대 유지하고 있는데 디바이스 ENG와 지금 스토리가 동일하거든요. 디바이스 ENG도 이 디스플레이 본업에서 실적이 좋아지는 가운데 비메모리 신규 매출 비중 확대로 원래 실적도 좋아지는데 multiple 확장으로 인해서 이 주가가 3배 정도 뛰었습니다. 이러한 회사의 구조적인 변화가 DIT에도 그대로 적용될 거라 보여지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이 삼성전자가 D1Y 공정에서 annealing 장비를 도입할 것을 D1Z부터 annealing 장비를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말은 이제 X, Y, Z로 넘어갈수록 더욱더 미세화된다는 거고요. 이 Z 이후에 다시 A, B로 넘어가면 이는 EUV를 통해서 더욱더 미세화를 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D램에 있어서 미세화, 그리고 낸드에 있어서 적층화는 반도체 기업들이 가져가야 될 당연한 이 필수 코스거든요. 이미 삼성전자가 D1Z 공정부터 이오테크닉스의 annealing 장비를 도입해서 이 annealing 장비를 도입했다라는 것은 하이닉스도 Y나노, Z나노 이후부터는 annealing 장비 도입인 시간 문제다. 삼성전자도 기술적으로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하이닉스도 분명히 도입해야 되는 거고요. 그럼 그 이오테크닉스가 annealing 장비를 하이닉스에게 납품하면 되지 않느냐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오테크닉스는 지금 삼성전자와 독점 계약이 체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이닉스가 이오테크닉스의 장비를 가져오는 것은 한계가 있고요. 향후에 이 annealing 장비는 EUV 도입과 함께 더욱더 확대될 것이기 때문에 그 annealing 장비가 한 대 채용하는 것만으로도 향후에 주가 퍼포먼스는 크다고 볼 수 있고요. 목표 주가를 제시해드리자면 저는 만약에 annealing 장비 수주했을 때 제가 여러분 annealing 장비 수주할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립니다. 하지만 수주를 했을 때 동사의 적정 시가총액은 5천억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목표가는 12,000원 제시하되 annealing 장비 수주 시 25,000원 제시해드리겠고요. 손절가는 7,400원, 그리고 동사에 대해서는 꾸준히 제가 업데이트를 지속적으로 드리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레이저 어닐링 장비를 통해서 미래 성장판을 확보하고자 노력하고 있는 DIT를 관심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메리츠증권 광화문금융센터 이희권 지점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